안녕하세요. 박한결입니다. 오늘은 로보티즈 관련 단독 분석 말씀드리고 이어서 그에 맞춰 수익을 낼 수 있는 투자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로봇 대장주 로보티즈의 조정이 길어지고 있는데요. 오늘 월요일 3.5% 하락하며 26만 2천 원으로 마감했습니다. 참고로 로보티즈는 12월 15일 월요일 장중 한때 역대 최고가인 32만 3,500원을 찍으며 30만 원 선을 돌파했지만 12월 16일 화요일부터 차익 실현 매물이 쏟아지면서 최근 하락 조정 추세였습니다. 언제쯤 조정을 끝내고 2026년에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을지 여러분 많이 궁금하실 텐데요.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리는데 로보티즈 주식 이미 갖고 계신 분들이나 아직 로보티즈 주식 없는 분들 모두에게 오히려 지금이 기회입니다. 왜 그런지 주식 초보자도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제가 확실하게 분석해 드릴 테니 다들 많은 수익 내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단순한 소프트웨어 AI 시대는 끝났고 이제는 직접 움직이고 일하는 physical AI 시대입니다. 그 중심에서 올해 주가가 무려 10배, ten bagger를 기록하며 시장을 뒤흔들고 있는 기업이 있습니다. 바로 로보티즈입니다. 기관과 외국인이 수천억 원을 쏟아부으며 풀매수 중인 이 기업, 대체 어떤 비밀이 숨겨져 있을까요? 21일 한국거래소에 따르면 코스닥 시장에서 로보티즈는 연초 대비 1010.77% 급등해 ten bagger 10배 이상 상승을 달성했습니다. 최근 한 달 동안에도 46.25% 상승하며 주가 상승세가 꺾이지 않고 있습니다. 이 기간 동안 기관 투자자와 외국인 투자자가 각각 1252억 원, 1109억 원을 동반 순매수하며 주가를 끌어올렸습니다. 또한 내년 실적은 더 기대가 됩니다. 대신증권에 따르면 로보티즈의 내년 예상 매출은 451억 원, 영업이익은 55억 원입니다. 올해 대비 각각 22.6%, 202.2% 늘어난 수치입니다. 게다가 글로벌 산업용 로봇 시장은 올해부터 2030년까지 연평균 13% 이상 성장할 전망입니다. 로보티즈가 독보적인 이유는 세 가지로 볼 수 있습니다. 첫째, 로봇의 심장 기술, 로보티즈의 2대 주주는 다름 아닌 LG전자입니다. 이들은 로봇 관절의 핵심인 액추에이터와 감속기 원천 기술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로봇이 얼마나 정교하게 움직이느냐는 로보티즈의 손에 달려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둘째, 최근 로보티즈는 휴머노이드 로봇 AI 워커 개발을 완료했습니다. 놀라운 점은 현재 이 제품을 오픈 AI 등에 공급하기 위해 논의 중이라는 사실입니다. 글로벌 AI 공룡들이 로보티즈의 하드웨어를 특히 주목하고 있습니다. 셋째, 트럼프 행정부는 로봇을 미국 제조업 부활의 핵심으로 지정했고 한국 정부 역시 2030년까지 로봇 100만 대 보급을 목표로 대규모 지원 정책을 펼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 정책적 뒷배가 가장 든든한 종목입니다.
여러분, 로봇 기술은 인구 구조 변화의 유일한 대안입니다. 현재 전 세계는 인구 감소와 숙련공 부족이라는 거대한 벽에 직면해 있습니다. 3D 업종을 대체할 physical AI는 이제 선택이 아닌 필수입니다. 로보티즈는 단순 테마주를 넘어 실적이 폭발하는 실적 성장주의 단계로 진입했습니다. 자, 그럼 우리는 어떻게 대응해야 할까요? 만약 단기 수익을 원하신다면 최근 급등에 따른 숨고르기 구간에서 분할 매수 관점이 효과적입니다. 외인들의 매도세가 잦아드는 시점이 단기 반등의 강력한 트리거가 될 것입니다. 반면에 장기 투자를 원하신다면 이제 시작입니다. 글로벌 산업용 로봇 시장의 연평균 13% 성장세와 함께 동행하는 전략을 택해야 합니다. 물리적 실체를 가진 AI, 즉 로봇이 세상을 지배할 날이 멀지 않았습니다. 그 최전선에서 기술력과 정책 수혜, 대기업의 자본까지 모두 갖춘 로보티즈를 주목하셔야 합니다. 앞으로 로보티즈의 혁신적인 행보를 제가 계속 팔로우해서 여러분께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로보티즈 호재 말씀드렸는데 그럼 우리는 어떻게 투자해야 할까요? 최근에 로보티즈 주가 조정 중이어서 여러분 많이 불안하실 수 있습니다. 저도 주린이 시절이 있었기 때문에 그 마음 충분히 이해합니다. 하지만 여러분, 주식은 엄청 복잡해 보이지만 본질은 단순합니다. 저점에서 매수해서 고점에서 매도하면 되는 겁니다. 최근 조정 중이라고 해서 오늘 하락했다고 해서 전혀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다른 거 다 필요 없고 우리는 얼마까지 떨어졌다가 얼마까지 올라갈지만 미리 알고 있으면 됩니다. 하지만 말이 쉽지 그걸 어떻게 하냐고 반문하실 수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래서 제가 증권사 VIP들에게만 공유되는 정보와 저의 전문가로서의 분석 결과를 바탕으로 여러분에게 로보티즈 최고의 매수 매도 시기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규정상 제가 방송에서 구체적인 금액을 말씀드릴 수 없기 때문에 여기 상단에 나와 있는 제 전화번호로 문자 한결이라고 제 이름 두 글자만 적어서 보내주시면 됩니다. 비용 들어가는 거 전혀 없이 무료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제가 말씀드린 로보티즈 관련 투자 분석 자료 받아보셔서 많은 수익 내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세력과 외국인은 매수 매도 시점에 대해서 잘 알고 있고 스스로 그것을 결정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우리 시청자분들은 그 타이밍을 잘 알지도 못하고 항상 뒤늦게 따라가다가 손해만 봅니다. 우리 시청자분들, 언제까지 뒤늦게 들어가서 수익 얼마 못 내고 고점에 들어가서 손해만 보고 계실 건가요? 여러분, 제가 한 달 전에 로봇주, 그 중에서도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앞으로 계속 상승할 거라고 지금 가격 낮을 때 매수해야 한다고 여러 번 말씀드렸습니다. 여기 저번 달에 해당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께 제가 보내드린 정보 문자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종목명, 매수가, 매도가, 상승 이슈 구체적으로 적어서 보내드렸고 여기 보이시는 것처럼 실제로 11월 28일에 44만 1,000원의 1차 고점을 찍고 3일간 조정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12월 4일에 2차로 49만원까지 올라가면서 다시 고점을 찍었습니다. 그 결과 저의 많은 시청자분들이 최소 23%에서 최대 37% 정도의 높은 수익을 내셨습니다.
그때 못 들어가신 분들은 많이 아쉽겠지만 아직 기회는 남아있습니다. 조만간 급등에 따른 조정이 분명 있을 것이고 우리도 세력들과 동일한 시기에 저점에서 매수하면 올 한해 농사 크게 성공하고 연말을 행복하게 보내실 수 있습니다. 제가 제 영상 들어주시는 여러분들을 위해 그동안의 분석 경험과 노하우를 바탕으로 급등 이슈, 매수 매도 타이밍, 목표가, 향후 전망에 대한 분석 자료를 무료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여기 보이시는 제 전화번호 010-3211-5595로 문자 한결이라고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비용 들어가는 거 전혀 없이 무료로 보내드리며 다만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저에게 큰 힘이 되니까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드디어 국장, 국내 증시의 시대가 열리는 걸까요? 2026년 대한민국 초고액 자산가들의 움직임이 심상치 않습니다. 예탁 자산만 30억 원이 넘는 찐 부자들이 미국 주식을 뒤로하고 한국 시장으로 귀환하고 있습니다. 삼성증권 SNI 고객 401명이 지목한 2026년 승부처 키워드는 바로 KOREA입니다. 먼저 부자들이 예측하는 올해 시장의 구체적인 숫자들입니다. 2026년 상반기에는 한국 증시의 재평가, re-rating이 본격화됩니다. 미국 시장에 쏠렸던 자금이 한국으로 회귀하는 rebalancing 구간입니다. 2026년 하반기에는 코스피 4,500포인트 돌파가 가시화됩니다. 응답자의 45.9%가 4,500포인트 돌파를 예상했으며 이 가운데 32.1%는 5,000포인트 진입을 전망하고 있습니다. 2026년 연말에는 코스피 5,000포인트 및 코스닥 1,000에서 1,100포인트 안착을 시도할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많은 전문가들이 코스닥의 상승률이 코스피를 압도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부자들이 꼽은 2026년 투자 성공의 5가지 공식 KOREA 전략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K스탁 한국 주식 선호인데 유망 투자국가 1위로 54.3%가 한국을 선정, 32.9%의 미국을 압도적인 차이로 제쳤습니다. 두 번째는 아웃퍼폼, 초과 성과입니다. 한국 및 코스닥 시장이 글로벌 증시 대비 더 높은 수익률을 기록할 것으로 확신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rebalancing인데 자산의 80% 이상을 주식에 몰빵하겠다는 응답이 57.9%를 달성했습니다. 2026년에 대대적인 자산 이동이 시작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네 번째는 ETF, 간접 투자입니다. 개별 종목보다 ETF, ETN을 통한 스마트한 섹터 공략을 선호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AI, 인공지능 주도인데 시장을 움직이는 핵심 엔진은 여전히 AI 산업의 지속적인 성장입니다. 그럼 돈의 흐름이 향하는 유망 섹터와 종목, 즉 자산가들이 실제로 매수 버튼을 누를 분야는 어디일까요? 1위는 31.8%의 AI 및 반도체, 명실상부한 2026년 주도 섹터입니다.
2위는 18%의 로봇 분야인데 AI의 물리적 확장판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3위는 14.8%의 제약 바이오 헬스케어, 고령화 및 신약 모멘텀 기대 때문입니다. 기타로는 고배당 금융주 12.3%, 조선 방산 원전 10.4% 순입니다. 한편 one pick 종목으로는 삼성전자가 18.2%로 1위를 탈환했고 이어서 테슬라 14.1%와 SK하이닉스 8.6% 순입니다. 그렇다면 2026년 우리의 투자 전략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핵심 키워드는 공격적 비중 확대와 효율적 배분입니다. 우선 국장은 안 된다는 편견을 버려야 할 때입니다. 초고액 자산가들의 67%가 한국 주식 비중을 늘릴 계획입니다. 다음은 지수보다는 AI 테마 ETF입니다. 직접 투자보다는 변동성을 관리하면서 상승분을 먹을 수 있는 ETF 활용이 유리합니다. 마지막으로 코스닥 스몰 캡에 주목해야 합니다. 코스피 5000포인트 시대보다 코스닥 1100포인트 시대의 수익률이 더 짜릿할 수 있습니다. AI와 결합된 로봇, 바이오 종목을 선별해야 합니다. 자, 이제 결론과 시사점입니다. 결국 부자들은 한국 시장의 저평가 해소와 AI 산업의 실질적 매출이 결합되는 2026년을 인생의 기회로 보고 있습니다. 미국 주식만 바라보던 시선에서 벗어나 우리 시장의 코리아 골든타임을 준비해야 합니다. 여러분의 2026년 투자 포트폴리오는 지금 어디에 맞춰져 있나요? 저에게 문자 한결이라고 두 글자만 보내셔서 다음 투자 인사이트 꼭 챙기시고 행복한 새해 보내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지금 기사들 보신 것처럼 현재 국내외 경제 상황은 너무나 빠르게 변하고 있습니다. 국내 뉴스들만 찾아보기에도 시간이 부족한데 글로벌 환경은 그것보다 훨씬 빠르고 급격하게 바뀌고 있으니 따라가기 너무 힘드실 겁니다. 게다가 여러분 다들 바쁘고 시간 없으시잖아요. 언제 이런 거 하나하나 찾아보고 분석하겠냐고요. 저도 주린이 시절이 있었고 직장생활 오래 해봐서 여러분 마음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런 여러분들을 위해 제가 중요한 팁을 하나 드릴 건데요. 여러분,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삼성이 대주주인 건 다들 아시죠? 그런데 삼성에서 조만간 다른 유망한 기업을 인수합병할 것이라는 핫한 정보가 들어왔습니다. 이 정보는 증권사 VIP들에게만 제공되는 고급 정보인데 제가 어렵게 입수해서 여러분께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기업의 현재 주가는 여기 보이시는 것처럼 2만원 정도 하고 있습니다. 삼성에서 이 기업을 인수하려는 이유는 반도체 분야에서 기술력을 인정받고 있고 반도체 개발 비용과 시간을 대폭 줄여줄 수 있는 핵심 기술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조만간 삼성에서 인수 발표를 하면 이 회사의 주가는 기술력 플러스 인수합병 프리미엄으로 최소 15만원에서 최대 20만원까지 급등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최근 들어 이렇게 거래량이 지속적으로 상승하고 있는데 아직 주가가 많이 오르지 않았다는 것은 조만간 급등할 것이라는 반증입니다. 다들 궁금해하실 텐데 종목명 노출해서 누구나 다 매수하면 여러분들이 수익을 낼 수 없으니까 이름을 가려놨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이 어떻게 이 히든 종목을 알고 제때 투자를 할 수 있느냐?
여기 제가 저희 시청자분들에게 보내드리는 대박 종목 문자 일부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추천 종목명, 매수가, 목표가, 주요 상승 이슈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여기 문자에 적혀있는 에코프로도 12월 7일에 시청자분들이 분석 문자 받으시고 12월 8일 월요일 아침에 매수하셔서 하루 만에 무려 30% 넘는 수익을 내셨습니다. 이렇게 단타로 매일매일 수익을 내시는 고객분들이 보시는 것처럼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매일매일 종목 찾아보고 분석하고 투자하시기 솔직히 너무 힘드시잖아요. 뉴스 찾아보고 분석자료 읽어봐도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고, 안다고 해도 언제 사고 팔아야 할지 감도 안 오고, 결국 매수하고 매도해도 한 발 늦어서 이익 못 내고, 저도 여러분 마음 잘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제가 제 영상 들어주시는 여러분들의 수고를 덜어드리기 위해 이렇게 매일 대박 종목을 무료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여기 보이시는 제 전화번호 010-3211-5595로 문자 한결이라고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비용 들어가는 거 전혀 없이 무료로 보내드리며, 다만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저에게 큰 힘이 되니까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저 박한결은 더 좋은 종목과 핫한 정보로 내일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